싶네요. 자, 이번엔 주제를 좀 바꿔볼까요? 황지영 씨가 소식 전해드린가요?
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근데 새해가 언제부턴가 달갑지만은 않더라고요. 바로 한 살, 두 살 늘어가는 나이 때문인데요. 정말 이제 나이가 믿고 싶지 않을 정도예요. 어떠세요, 정경미 씨?
예? <laughs> 저 굉장히 어린데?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뭐, 떡국은 안 먹었습니다.
네.
나이 때문에. 예, 한 살 더 먹, 예, 젊어 보이는데, 이 양반이.
아, 예, 저도 먹지 말 걸 그랬어요. <laughs> 네.
아, 예.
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근데 한 살, 두 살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반가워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요. 바로 세월이 흐를수록 귀한 몸값을 자랑하는 이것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그 정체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새로운 재테크 수단으로 떠오른 산양삼. 시간이 지날수록 금싸라기가 되는 난. 자연 상태 그대로 십 년간 숙성된 간장까지 묵힐수록 돈이 되는 현장을 소개합니다.
어, 아저씨, 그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그, 다 우리 자식 다 죽어요.
자식들이요?
대체 땅 속에 뭐가 있다길래 그러세요? 한참 땅을 파고 나서야 모습을 드러낸 건 바로 땅의 기운을 머금은 산양삼. 바로 이곳이 삼으로 가득한 보물창고였던 거죠.
야, 그건 잘생겼네. 여기 이 년생인데요. 이 년생은 어, 종묘가 이천 원이고 요거는 만 육 년생인데 도매로 해도 어, 만 원 이상이 가요. 그러면 어, 다섯 배 수익이 되는 거죠.
음. 흔히 장뇌삼으로 알고 있는 산양삼은 만 육 년근부터 판매되는데요. 이천 원인 이 년생 묘삼이 오 년 후엔 만 원, 오 년 뒤 가격이 무려 다섯 배가 됩니다. 때문에 새로운 재테크 수단으로 산양삼을 찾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이 지역이 그 우리가 그 위탁 영농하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꼭 오시지 못하면은 이제, 어, 저희들이 이렇게 항상 자료 정보를 제공해 드립니다. 메일로도 보내고. 그런 거. 이미, 이미 심어져 있는 이 년생을 분양하는 거죠.
대구가 고향인데 대구에 제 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여기 위탁 재배를 좀 의뢰도 하고 또 산삼 재배 기술을 배워가지고 제 산에다가 심어서 어 대구에서 또 산삼 재배를 해볼 그런 음. 계획으로 와가지고 있습니다.
산삼과 비슷한 효능을 가진 산양삼.
산삼대령이요!
어, 아, 이게 산삼이야? 어우.
삼에 포함된 사포닌 성분은 신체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산양삼은 사포닌 함유량이 인삼보다 약 이 점 삼 배 정도 더 높다고 합니다. 또 사포닌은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서 부족한 힘을 보충해주기도 하는데요.
오, 아주 힘이 불끈합니다.
오늘 음식 중에 최고의
어우.
정말로 불끈 솟는 것 같죠?
보양식이네요.
어우, 역시 국물은 산삼 국물이야.
네.
최고야.